네, 오늘은 코니카 z up132 모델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게 같은 모델이 되게 많아요. 근데 줌 렌즈가 뭐 130까지 지원을 하냐, 뭐 115mm까지 지원을 하냐, 어디까지 지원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같은 생김새인데 같은 모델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용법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우선 필름을 넣는 법부터 해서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필름실 개방 레버를 위로 당겨주시면 필름실이 열리고요. 이쪽 튀어나온 부분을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밑에 꽂아주세요, 필름을. 그리고 필름을 쭉 잡아당겨서 이쪽에 보시면 필름을 어디까지 당기라는 표시가 있어요. 뭐 꼭 딱 맞아야 되는 건 아니니까 네, 한 요 정도 맞춰서 네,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필름실 뚜껑을 닫아볼게요. 지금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예요. 네, 아무 반응이 없네요. 원래 전원이 꺼져 있어도 인식되는 카메라들이 있는데 이 상태에서 전원을 켜주면 반응이 없네요. 네. 아, 그러면 인식이 되죠. 전원을 켜니까 이쪽에 카운터에 1이 나오면서 필름이 자동으로 인식이 돼요. 네, 그렇게 하시면 촬영 준비가 된 거고요. 이제 각 부의 뭐 명칭을 먼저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쪽에 뷰파인더 있잖아요. 뷰파인더 보면 이쪽에 있는데, 요게 시도 조절 장치라 그래서 사람마다 모두 시력이 다르기 때문에 요걸로 자기 눈에 딱 맞게 이렇게 움직이시면 자기가 가장 선명하게 보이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선명하게 보일 때까지 맞춰주세요. 요거를 움직여가지고 네, 여기 시도 조절 장치를 먼저 맞추신 다음에 네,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보면은 여기 데이터백이 있는데 여기에 표시되는 대로 사진에 인쇄가 돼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요 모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점점 표시가 나오면 아무것도 사진에 안 찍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진만 나오고 날짜 기능은 아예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쪽에 뭐 19일, 뭐 시간이 나오게도 할 수 있고 연월일이 나오게도 할 수 있고요. 네, 다양하게 표시가 되는데 뭐 변경 방법은 만약에 연월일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바꾸고 싶은 거를 select를 눌러주세요. 네, 누르시면 select를 누르면 깜빡거리거든요. 네, select로 바꾸고 싶은 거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요 세트 버튼으로 네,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설정이 다 됐으면 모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설정이 된다 보시면 돼요. 깜빡이는 게 없으면, 없어지면은. 네, 그래서 select 버튼으로 바꾸고 싶은 걸 선택해서 세트 버튼으로 누르시고 모드 버튼으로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지금 전원이 꺼졌는데 요게 켜놓은 지 시간이 좀 지나면 자동으로 전원이 off되는 auto off 기능이 있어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줌 버튼이죠. 네, 줌을 당겨주고 밀어주는, 네, 줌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쪽 모드 버튼인데 여기 모드 버튼을 누르면 화살표가 이제 가르쳐줘요. 각 그 성능, 그 기능들을. 여기 눈을 지금 가리키고 있잖아요. 네, 화살표가 눈을 가리키고 있는 게 뭐냐면, 후레쉬를 사용할 때 밤에 사람을 찍으면 사람의 눈이 빨갛게 나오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거를 적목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 적목 현상을 방지해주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메인 후레쉬가 터지기 전에 살짝 그 보조 후레쉬를 터트려 줌으로써 그 적목 현상을 방지해주는 적목 현상 방지 기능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후레쉬에 지금 가 있잖아요. 요거는 무조건 후레쉬를 켜겠다. 네, 원래는 오토 모드일 경우에는 어두우면 켜주고 밝으면 꺼주는 기능인데 요거는 후레쉬를 무조건 켜겠다라는 표시죠. 네, 그리고 여기 전원을 껐다 키게 되면은 여기 오토로 표시가 돼요. 요거는 이제 오토 모드예요. 네, 그래서 뭐 좀 세팅을 자기가 이상하게 해놨으면 전원을 껐다 켜시면 여기 오토 모드로 돌아가거든요. 리셋 되기 때문에 네, 보통은 이 오토 모드로 보통 많이 촬영해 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이쪽에 화살표가 그 셀프 타이머랑 리모컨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네, 리모컨이 있으실 때, 네, 요 셀프 타이머일 때는 네, 셀프 타이머 이렇게 모드로 놓으신 다음에 셔터를 눌러주게 되면 네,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죠, 지금. 네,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촬영이 됩니다. 그리고 리모컨이 있으신 분들은 아무 때나 리모컨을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리모컨도 요 셀프 타이머 모드로 요 셀프 타이머나 리모컨 모드일 때 이 상태에서 리모컨을 누르셔야지 리모컨이 작동이 돼요. 평소에는 작동이 안 됩니다. 리모컨 모드로 되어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리모컨을 누르셔야지 작동이 돼요. 지금 작동이 됐죠? 네, 한 2초 정도 있다가 터지네요, 리모컨은. 그리고 이쪽에 사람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뭐냐면, 요거는 야간 인물 촬영 모드라 보시면 되고요. 네, 별로 쓰지 않는 기능이에요. 요거는 그렇게 많이 쓰는 기능은 아닌데. 네, 그리고 요거는 후레쉬 발광 금지. 어둡거나 밝거나 무조건 후레쉬를 켜지 않겠다. 그리고 요거는 플러스 1.5가 뭐냐면 한 스텝 반을 밝게 찍어주는 건데 어떨 때 많이 쓰냐면 네, 역광일 때 있잖아요. 이렇게 되게 주변은 밝은데 뭐 사람 얼굴에만 그늘이 있다던가 그럴 때 역광 보조 기능으로도 많이 쓰는 기능인데 뭐 주변은 다 밝은데 내가 찍고자 하는 사물만 그늘이 져서 어둡거나 그럴 때 요 1.5 스텝 기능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역광 보조일 때 가장 많이 쓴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표시가 뭐냐면 멀리 있는 거를 물론 찍을 때도 쓰지만 보통은 요거 초점을 무한대로 잡아준다는 뜻이거든요. 이 초점을 원래 이걸 자동으로 잡아주는데 초점을 무조건 무한대로 잡아준다는 기능이 어떨 때 쓰냐면 그 카페에서 만약에 창밖에 있는 무언가를 만약에 친구가 유리창 너머에 친구가 있어요. 초점을 잡게 되면은 이게 유리창에 가서 초점을 맞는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유리창 너머에 친구를 초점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럴 때 무한대 초점으로 잡으시면 그 초점거리와 상관없이 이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최대 초점거리로 초점을 잡기 때문에 보통은 그럴 때 중간에 무언가 뭐 유리창 같은 게 있을 때 그럴 때 보통 많이 사용을 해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렵지 않죠? 예, 그리고 보통은 이제 이 오토 모드로 보통 많이 사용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뭐 많이 쓰는 기능들은 또 아니라서, 네, 요 근데 역광 보조 같은 경우에는 또 많이 쓰거나 아니면 후레쉬 on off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또 자주 사용하기도 하는데 나머지 기능들은 뭐 많이 쓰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촬영하는 방법은 셔터를 꽉 누르지 마시고요. 하프 셔터라 그래서 초점을 살짝만 잡아보세요. 이렇게 초점을 살짝 눌러보시면 이쪽에 초점불이 들어와요. 네, 여기 초점을 못 잡으면 이렇게 불이 깜빡깜빡 거리거든요. 여기 카메라가 이제 준비가 됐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이 불이 깜빡이면 안 되고 반 셔터를 눌렀을 때 이 불이 이렇게 완전히 들어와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꽉 눌러서 촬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후레쉬가 사용된 상태에서는 이 반셔터에 불이 들어오지 않아요. 충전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후레쉬가 터진 상태에서 한 2, 3초 정도 충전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 상태에서는 불이 들어왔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반셔터로 이렇게 초점 잡고 꽉 눌러서 촬영. 초점 잡아보면 불이 안 들어오죠. 후레쉬가 지금 충전 중이라. 네, 그래서 반셔터로 초점을 이렇게 잡으시고 꽉 눌러서 촬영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굉장히 쉽죠. 네, 그리고 불이 깜빡일 때 말고 정확히 불이 들어와 있을 때 촬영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초점거리가 이렇게 짧으면 사진이 초점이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80cm에서 1m 정도는 거리를 띄운 상태에서 촬영을 해주셔야지 초점거리가 맞습니다. 너무 가까우면 초점을 잡지 못해요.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밑에 보시면은 이쪽에 그 버튼이 하나 쏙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촬영이 다 끝나면 필름을 자동으로 감아주거든요. 그런데 중간에 카메라가 고장이 나거나 뭐 중간에 급하게 필름을 빼야 될 때 있잖아요. 다 쓰지 않았는데도. 그럴 때 요거를 뾰족한 걸로 오작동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쏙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뾰족한 걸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필름이 감깁니다. 자동으로.